첫 번째, 자, 우리 삼 단계로 푸는 거 기억나 안 나?
죄송합니다.
여기서 조건이 뭐예요? 정수가 다섯 개가 아, 우리가 <laughs> 조건입니다. 그지? 밑줄 치고 써놔라. 나 조건 안 썼으니까. 첫 번째 이거 푼다. 바로 갈게요. 이거 바로 가면 넘어가면 얼마? x가 이렇게 넘-, 넘겼어.
마이너스 사.
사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요? 그 다음 밑에 것도 풀어볼게. 자, 오 엑스 마이너스 a가 삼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고, 넘어가면 이 엑스가 a 플러스 육 돼서, 그지?
사고 이 엑스.
x가 얼마? 이분의 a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네.
자, 그럼 얘를 갖다가 이쁘게 정리해 놓읍시다. x가 얼마라고? 사보다 작거나 같고요. x가 얼마? 이분의 a 플러스 삼보다 크다라고 해놓으면 좋아. 맞아? 자, 두 번째입니다. 봐봐. 이번에 정수가 몇 개래 얘들아?
다섯 개.
다섯 개니까 조금 이거를 좀, 어, 해야 될 것 같아. 잘. 자, 수익성이 있습니다. 저희가 사죠. 그죠? 맞아? 어. 자, 등호가 지금 있어요. 아이고. <laughs> 이제 아주 이제 힘든가 보다. 어. 이걸 하나 못 맞추네. 됐지? 봐, 다섯 개니까 얘 포함이 돼, 안 돼? 일단은 되는 거죠. 삼, 얼마?
이, 일, 네 개, 영 개.
이, 일, 몇 개야? 네 개야? 영. 그러면 이제 다섯 개 됐어, 안 됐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일부러 쓰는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쓸게. 간격 넓게. 왜? 그래야 여기 있는 얘가 아, 요렇게 있어야지 되는구나. 그래야지 여러분 다 보기에 정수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지?
네.
그 별이 다섯 개 같네. 그죠? 그 얘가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과 그쵸 이분의 a 플러스 삼 요놈이 이렇게 사이에 있는 거야. 그 이제 경계값 조사하면 되잖아. 그지?
야.
그러면 이제 얘가 얼마일 때?
영.
그치. 마이너스 일일 때 조사하는 거야.
왜 이러냐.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직접 놓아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됩니다.
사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어, 영, 일, 이, 삼, 사 다섯 개 돼, 안 돼?
됩니다.
되네요. 그럼 여기는 등호가 포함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분의 a 플러스 삼이 얼마일 때? 영일 때지?
네.
그럼 놓아봐. 많이 해봤잖아. 이제 놓아봐. 그럼 x는 영보다 크니까 일, 이, 삼, 사 몇 개?
안 됩니다. 네 개.
어, 안 되네. 그럼 요것만 뭐 해주면 돼? 이제 풀어주면 끝나겠네?
네.
그러면은 얘가 일단 풀면 양변에 이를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육, 영 맞아?
네.
육을 빼니까 얼마? 마이너스 팔, a, 영, 아, 이거, 마, 마이너스 육. 그럼 몇 번이지?
삼 번.
자, 얘도 한번 먼저 풀자. 자, 요거 풀면 삼 엑스 플러스 삼, 두 배에 사 빼기 x 맞아요?
플러스 삼. 팔 마이너스.
이거 풀면, 근데 지금 문제를 왜 쓰고 앉아있냐? <laughs> <laughs> 어, 정신 나갔네 얘. 넘어가면 얼마? 오 엑스 오. 됐니? 어, x 일보다 작다. 지금 너무 수업을 많이 해가지고 정신이 없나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넘기면 되죠. 그럼 x는 얼마야? 이렇게 넘어가요. x는 넘어가면 맞냐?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 이쁘게 또 만들어 놓으세요. 얘보다 작고요. 됐지? 그러면 여기 아 정수가 지금 뭐야? 마이너스 일과 영 딱 두 개래. 아 그러면 또 그리면 되죠. 그지? 예. 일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작겠지? 좀 더 크게 할까? 쭉. 그럼 얼마? 여기가 영. 얘는 포함 안 되죠?
네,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넉넉하게 그릴게, 이렇게. 됐냐?
네.
그럼 마찬가지야. 자, 마이너스 일과 영 딱 두 개가 됐죠? 그럼 여기 있는 요 놈은 아, 요렇게 오면 되겠네. 요 사이에 a 빼기 이가 요렇게 사이에 오면 되겠네. 그럼 두 개가 됐잖아. 맞아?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겠고 얼마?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럼 또 경계값 조사. A 빼기가 얼마? 일일 때 이렇게 조사해주면 되고 집어넣으세요. 자, x가 일보다 작고 얼마?
이가
아, 저 뭐, 지금 뭐 하는 거야? 정신 자꾸 나간 짓을 하네. 오늘 수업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이렇게 되면 얘는 뭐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몇 개야?
안 돼요.
세 개 안 되네요. 이거 안 될 것 같고요.
아, 방금
A 빼기가 얼마? 이거일 때 맞아요?
네.
그럼 얘는 x가 일보단 작고 집어넣으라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마이너스 일, 영. 두 개 나와요? 예, 얘는 되겠네. 이렇게. 자, 그럼 양변에 얼마를 더하면 될까? 안 잘리겠지? 오케이. 이를 더하게 되면 영, A, 일 이렇게 된다. 저기 에이비씨 꼴이죠? 맞죠?
네.
음. 자, 그럼 여기 조금만 더 이쁘게 만들고 좀 가자. 여기다 넉넉하게 할게, 그냥. 이 엑스 플러스 A고요. 자, 얘는 이분의 이분의 얼마? 육이죠?
네.
그러니까 사 플러스 X가 되겠고, 맞아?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두 개 한다. 이 곱하면 얼마?
사 엑스
플러스 이 에이가 이렇게.
사
넘어가면 삼 엑스가 사 빼기 이 에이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삼으로 나누는 거는 여기다가만 쓰죠. 조금 귀찮으니까. 삼분의 얼마?
사 마이너스 이.
아, 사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냐? 여기 갑니다. 자, 양변에 육을 곱하면 얼마? 세 배 하면 되죠? 십이, 삼 엑스. 몇 배? 두 배 하면 되죠?
네.
자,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십사인가? 맞아요?
네.
그 x는 얼마? 삼분의 십사보다
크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네. 됐니? 삼분의 십사를 여기다 쓰면 좋겠다.
삼분의 십사보다는 크면 좋겠네. 이렇게. 그 삼분의 십사가 대충 얼마지 얘들아?
어, 사 점
어, 그러니까 당연히 오, 육, 칠 맞습니까?
육, 칠.
그럼 팔은 넉넉하게 여기다 씁시다. 이렇게. 괜찮죠?
네.
그럼 여기에 중간에 뭐가 들어와? 여기에 삼분의 사 마이너스 이 에이가 딱 들어오면 깔끔하게 딱 정수가 몇 개? 세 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네.
네. 그럼 당연히 얘가 요 사이에 쓰면 돼요. 자, 경계값 조사할 건데 조금만 빨리 한번 해볼게. 색깔 바꿔서. 자, 요 놈이 얼마일 때? 요 놈이 칠일 때예요. 바로 쓸게요. 칠. 얘는 삼분의 십사. 아, 뭐야.
팔일 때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 어, 잠깐만, 잠깐만. 칠일 때, 팔일 때 맞잖아.
네.
맞아요.
어, 칠일 때. 얘가 얼마지?
칠, 육,
세 개 나와, 안 나와?
하나,
칠보다 작으니까 돼, 안 돼? 칠. 칠보다 작잖아. 어, 두 개밖에 안 나와.
안 돼,
오, 육밖에 안 나오잖아. 맞아요?
네.
지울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일 때 얼마? 팔일 때.
네.
그럼 얼마? 팔이면.
제,
팔보다 작다니까 그림으로 봐도 돼, 이제는. 할 줄 알면. 오, 육, 칠 세 개 맞아요?
네.
오케이. 이렇게 바로 들어간다.
아,
됐지? 이제 많이 했으니까 이 정도는 될 것 같아서 그래. 양분의 삼을 곱하면 이십일, 사 마이너스 이 에이, 삼, 팔에 이십사 이렇게 되겠고, 당연히 여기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십, 아 미안해. 십칠, 마이너스 이 에이, 사 빼면 이십이죠?
네.
누가 자꾸 쉬쉬 아니야? 이렇게 <laughs> 쉬마렵게. <laughs> 자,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얼마?
십, 아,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분의 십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분의 십칠 이렇게 됐네. 따라서 실수 A의 최소값이니까 얼마 가면 좋겠습니까? 마이너스 십이면 좋겠네요.
십.
자, 첫 번째 이거 풉니다. 요거 얼마? 마이너스 오부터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오까지입니다. 맞아요?
네.
삼을 빼면 마이너스 팔, 이엑스 얼마? 이. 이로 나누면 맞나요?
네.
자, 요 놈은 얼마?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맞습니까?
네.
오케이.
A,
아이고. 어, 한 번 더 쓰지 뭐 그냥. 아이고. 따라서 요 놈은 마이너스 사부터 얼마까지? 등호 있냐? 어. 사까지.
네.
어, 그럼 마이너스 사보단 크겠고요. 이거보다 작겠습니다. 그죠? 거기 중간에 써놔야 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써놔야 돼.
일, 영.
자, 이번에 뭐냐면 자연수다라고 그랬거든, 지금. 기본적으로. 그치? 아유, 야, 이걸 왜 또 이렇게 썼냐? 양분에 A를 더하면 되는데.
아,
더하면 되네. 자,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거가 지금 어, 네 개가 돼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뭐냐면 하나, 둘, 셋, 네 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죠? 그러니까 나오니까 얘가 지금 보면 이거 빼면 얼마야?
네?
빼면 얼마야?
팔.
그렇죠.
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빼서 팔이라는 얘기는 이 간격이 일정하게 움직이는 거야. 아까처럼 이렇게 늘어나고 줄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여기 뭐 가면 이렇게 못 가는 거예요. 딱 이 간격으로 팔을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면 지금 내가 다 이게 팔 간격을 못 그리잖아. 왜냐면 요 간격은 오백 개 안 되잖아. 팔 간격 그리려면 더 크게 그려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좀 가정해서 좀 봐줘요. 그럼 얘가 먼저 요렇게 움직인다. 요렇게 움직이면 당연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네 개가 안 돼. 그지? 쭉쭉 가다가 어디까지? 하나, 둘, 셋, 넷. 맞아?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이면 되죠. 됐어. 이렇게 해서 여기가 A 빼기 사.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네 개가 되죠. 많이 무슨 말인지?
네.
어, 이렇게 하면 네 개가 됩니다.
저렇게는
이, 아니, 일단 여기부터. 여기부터. 얘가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A 플러스 사가요. 얘는 필요 없어요. 일이 되든 안 되든 관계없어. 어차피 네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 일단? 오른쪽에만 있으면 됩니다. 영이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영이어도 돼요.
네. 아.
맞아?
네.
그 A는 얼마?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네.
이렇게 되다가 계속 움직입니다. 되다가 간격은, 어, 지워야지. 간격은 계속 가요. 계속 갑니다. 계속 가. 가다가 어디까지 가면은 가능할까? 얘가 여기까지 오면 돼요, 안 돼요? 세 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여기에 와야 돼요. A 빼기 사가 여기에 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오겠죠. 여기가 A 플러스 사. 이렇게 오겠죠. 그거 네 개가 되잖아. 그지?
네.
그럼 A 빼기 사가 얼마? 마이너스 삼보다는 일단 왼쪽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어도 돼요, 안 돼? 됩니다. 마이너스 삼 이상이 일단 여긴 되잖아. 네 개가. 그러면 A는 얼마야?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고. 맞아?
네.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사부터 얼마까지? 일까지 이렇게 된다고.
아.
따라서 자연수 A 값은 얼마밖에 안 된다? 일밖에 안 된다.